2025년 3월 12일 수요일 잠 확 깨워줄 독특한 알람시계. 알람 안 끄곤 못 배길걸. 새학기를 맞이했지만 여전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어려운 어린이들이 많죠? 어때?
난 쉬워.
<laughs> 쉬워. 아침마다 잠과의 전쟁을 치르는 건 옛날부터 있었던 고민이에요. 영국 BBC에 따르면 1970년대까지 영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독특한 직업이 존재했어요. 바로 knock-upper. 기다란 장대를 들고 침실 창문을 두드려서 잠을 깨우는 일명 인간 알람시계였죠. 독특한 알람시계들이 등장해 눈길을 끈답니다. 안 일어나? 소리 키운다. 일본의 게임회사 닌텐도가 출시한 알람시계 알라모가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알람이 사용자의 움직임을 감지하기 때문에 침대에서 벗어나야 자동으로 알람이 정지되죠. 만약 알람을 듣지 못하고 계속해서 누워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쉬지 않고 울려요. 심지어 20분 뒤에는 알람 소리가 더 커지지요.
이러다가 고막 찢어지는 거야.
<laughs> 사용자가 침대에서 일어나 알람을 멈추게 하고 곧바로 다시 침대로 쏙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꼼수도 알라모엔 통하지 않아요. 침대로 돌아가면 이런 움직임을 감지해 알람이 다시 시작되는 다시 잠들기 방지 기능이 있거든요. 와, 집요하다, 그치? <laughs> 엄청 집요하네.
절대로 안 살래.
수학 문제 풀어야 꺼진다고? 수학 문제 풀기는 7가지 난도에 맞춰 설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가장 어려운 난도인 지옥 모드 단계에선 162 곱하기 87 더하기 1878 답 15,972를 써야 알람이 꺼지는 식이래. 얼굴털 가장 많은 사람으로 기네스북 오른 소년. 난 내 모습을 사랑해요.
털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인도의 18세 소년 라리트 파티다르가 한 말이에요. 늑대인간 증후군으로 알려진 과다모증. 기네스북은 파티다르가 낯선 사람들의 시선과 불쾌한 말을 모두 극복하며 대단한 내면, 속마음을 갖게 되었다고 소개했어요. 파티다르가 이렇게 얘기했어. 겉모습은 친구들과 다를지라도 나의 내면은 친구들과 다르지 않다.
이 털 면도기로 다 깎아버리고.
내 얼굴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50분.
보조개?
저기.
아니, 아빠 가신다.
저기.
<laughs>
웃을 때 보조개가 난다.
아, 내가 생각하는 엄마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엄마의 매력적인 부분은 없다. 엄마의 피부는 매끈하다.
엄마 피부가 좋은 피부는 아닌데. 또?
이마가 이쁘다.
아, 이마가 이뻐? 또?
아, 엄마의 눈이 똥색이긴 하지만 <laughs> 초롱초롱하고 엄마의 쌍꺼풀이 이쁘긴 이뻐.
그게 매력이다? 고마워. 그래.
여기가 자꾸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처지는 거는 이제 늙어서 그래. <laughs> 위로 올려야 돼, 이제 위로 이렇게.
안 돼.
엄마는 웃는 게 제일 예뻐요.
숙명여대 미래교육원 입학한 만학도 할머니. 새로운 도전에 늦은 때란 없다. 할머니가 대학교 들어가셨네요.
네?
87세 할머니, 64세 할머니. 공부는 열심히 끈기 있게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니, 공부만 잘한다고 뭐든지 잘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열심히 <laughs> 아, 그렇게 찬물을 끼얹으면 어떡해. 응원을 해야지. 너는 몇 살이야 지금?
나는
10살이지? 10살이면은 진짜 무한한 가능성이 있지. 그치? 너 자신 스스로를 믿어봐. 무한한 가능성이 있을 거야.
무한한 가능성이 없습니다.
있습니다.
없습니다. 가능성이 있다.
최근에 포천이라는 도시에 폭탄이 떨어져서 주민들이 피해를 입은 일이 있었는데 아무도 몰랐던 좌표 실수로 터진 폭탄. 6일 발생한 KF-16 전투기 오폭 사고가 충격을 주는 건 주민 700여 명이 사는 경기 포천시 한 마을을 덮쳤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야?
우리나라. 수많은 주민들이 혼비백산하며 전쟁 난 줄 알았다고 울먹였어요. 이들이 느꼈을 공포는 말로 표현하기 힘들 거예요. 사고 뒤에도 다른 훈련이 계속됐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장병들과 대화도 나눴다고 해요. 전쟁 때도 이렇게 한심하게 대처할 건지 묻지 않을 수 없어요. 이거 네모칸 하나 넣어볼까?
오푹.
오폭사고 혼비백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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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우, 후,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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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박 맛있었어.